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제네시스DH 330 모던 모델입니다. 2015년형 18만 5천 킬로고요. 현재가 1490만원, 전국 최저가입니다. 1490만원이면 웬만한 구형 그랜저보다 저렴한 금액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무난한 검정색입니다. 뒷좌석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 사용감 적습니다. 2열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 센터페시아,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전동 조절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18만 5천 킬로고요. 장거리 위주로 타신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더 많이 하시고 더 꼼꼼하게 신경 쓰신 차량입니다. 실내 깨끗하고 상태 좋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풀 오토 에어컨, 오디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selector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휠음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아 있고요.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순정 내비게이션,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옵션은 댓글 참고하시고요. 성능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있고요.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 사고 전혀 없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현대 제네시스DH 330 모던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옵션이 화려하진 않지만 제네시스 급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불편함 없이 사용 가능하시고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없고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도 없습니다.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그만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요즘 차들 엔진 좋고 미션 좋기 때문에 키로수 큰 의미 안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저렴하게 판매하니까요. 금액적인 메리트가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